이 나무는 그 시기를 놓친 나무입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서 그냥 직간으로 이렇게 키웠는데, 어, 나무가 별 의미가 없어서 통째로 좀 쳐, 쳐내겠습니다. 아, 쳐낼 때에도 아, 마찬가지죠. 이게 가지부터 하나씩, 가지부터 이렇게 하나씩 쳐내고 마지막에 쳐내는 게 안전하겠죠. 자, 이런 식으로 가지를 쳐내놓고, 이제 이렇게 쳐내는 이유는 뭐냐면 이 나무가 아, 이 밭에서는 크게 그 쓸 어, 나무가 아니고 재목이 아니에요. 이렇게 직간이다 보니까 이런 나무는 팔아먹을 수도 없고 그냥 이렇게 아쉬워서 갖고 가면은 다른 나무를 피해를 줍니다. 그래서 옆에 있는 나무들을 이 공간 확보가 됩니다. 그래서 이 나무들이 사는 거죠. 그래서 나무도 키울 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나무를 베어낼지를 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나무는 아, 진작에 제거를 했더라면 이 나무가 서 있음으로 해서 많은 제약을 받았죠. 그래서 이번 가을에 의미가 없어서 나무를 자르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잘랐고요. 자, 다음 먼저 밑을 좀 잘라겠습니다. 톱질을 할 때에도 이렇게 수평으로 자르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나무를 넘, 넘길 자리를 파악하면서 그 톱질을 해야 됩니다. 저는 여기서 이제 저쪽 빈 공간 있죠? 저 빈 공간을 넘길 겁니다. 그래서 톱질을 그런 식으로 해주는 거죠. 이렇게. 자, 위에서 이게 사선으로 자르게 되면 이 나무가 자연스럽게 베어지면서 저쪽으로 넘어가겠죠. 이 톱질 할 때도 방향을 잘 보고 이렇게 톱질을 좀 해야 됩니다. 자, 이쯤에서 이제 서서히 방향을 조절하면서 가볍게 넘겨주면 나무가 넘어가죠. 자, 이런 식으로 나무 하나를 좀 잘랐습니다. 예. 자, 이제 공간이 확보가 됐죠. 여기 이제 이런 가지는 봐봐요. 이 가지가 진작에 베었더라면 내가 지금 살리고자 하는 가지인데 이렇게 삭제가 지지 않았을 겁니다. 근데 이런 식으로 내가 나무를 다 살리다 보면은 나무를 주위에 있는 나무를 다 죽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이렇게 팔 수 있으면 팔아야 되고 못 팔면, 그리고 수형이 이렇게 없으면 바로 제거를 해서 공간을 확보해 주면은 그 주위에 있는 나무들이 삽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나무 하나를 잘랐습니다.
자, 이 나무는, 이 나무는 이제 밑에서 보면 이제 이런 식으로 좀 돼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작년에 치려다가 나무를 치지를, 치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 나무를 여기를 쳐하면 좋겠는데 이렇게 한 번에 치는 것은 제가 그 위험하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것을 순차적으로 쳐야 됩니다. 그래서 올해는, 올해는 이, 이 가지와 그 반대편 두 가지만 남겨놓고 나머지를, 나머지를 다 치겠습니다. 통째로 치는 거죠. 이게 이제 바로 이, 이 가을에 할 수 있는 주제입니다. 이렇게 목을 치는 일은 어, 그 나무한테는 가혹한 그 작업이기 때문에 요때, 요때가 가장 안전하고, 아, 그 다음에 작업이 용이합니다. 그래서 이때를 선택을 하는 것입니다. 자, 가지를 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제가 누일 자리, 누일 자리를 이제 이렇게 사선을 했으면 저쪽으로 누이는 겁니다. 반대로 이런 식으로. 그런 게 힘드네요. 나무가 성장한 만큼 우리 사람이 이렇게 털질을 하려면 힘들죠.
저 정도는 희생지를 몇 년 키워야지 되나요? 저 정도는?
일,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오 년 키운 겁니다. 오 년 키운 거 지금 잘 흐르고 있는 거예요. 이 마디가 일 년이잖아요. 이 마디를 쉬면 됩니다. 이게 일 년, 여기서 이 년. 그렇죠. 이제 가지가 많이 뻗다 보니까 이 가지가 뻗는 대로 이 살이 붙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성장이 좀 빨리 보이는 거죠. 자, 넘어가라.
넘어간다.
어이. 자, 넘어가라.
오,
아이고, 시원하네요.
시원하다.
자, 가지 하나 더 치겠습니다.
엄청 힘들어.
톱이 안 되니까 상당히 힘드네요.
점심 때 이제 고기 먹어야 얼마 없는데.
친구가 점심때 고기 준답니다. 아.
이거.
자, 이제 이, 어, 나무를 이렇게 잘랐잖아요. 잘랐으면 아, 밭을 깨끗이 치우는 것도 있지만 우리가 이 가지를 조각조각 가위질을 해서 밭에 거름을 쓰는 겁니다. 이 풀은, 이 소나무 잎은 예, 풀을 그 억제시키는, 이게 올라오는 성장 억제를 시키죠. 그래서 이렇게 풀로 이렇게 소나무 잎을 이렇게 조각조각 내서 바닥을 깔아버리면 바닥도 깨끗해지고 풀도, 풀도 확연히 덜 납니다. 그리고 아까 말한 대로 거름이 되는 거죠. 예, 이런 식으로 나무를 조각조각 그렇게 되면 많은 나무 같은 경우는 문제가 되지만 이렇게 적은 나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활용을 해서 밭을 정리를 해주면 벌써 이제 이런 식으로 풀을 위에다 이렇게 덮는 거죠. 어, 하나 더 해볼까요? 자, 이제 이런 식으로 똑똑 끊어서 똑똑 끊어서 해주면, 아, 이제 걷어내는, 이제 나무 가지를 이제 밖으로 빼내는 그런 일을 이제 수고로움을 또 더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잔, 잔가지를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해주면 이런 식으로 쌓여서 이제 바닥에 살짝 깔면 풀이 덮어지죠. 아, 이런 식으로 어, 솔잎을 정리해 주는 것도 하나의 작업 방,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음. 잠깐만요. 네. 자, 이제 이것을 허, 하고 있다 보면 어떤 생각이 들어가는 거니, 우리가 좋은 말 있죠? 무념무상. 마음을, 생각을 싹 버리고 이게 이루고 있는 일들이 어떻게 보면 우리가 생활의 도라고 그러죠. 그런 것처럼 이 나무를 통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그 도를 이런 데서 배우지 않나. 아, 자연의 힘이 무엇입니까? 아, 사람이 인식하기 이전에 나도 모르게 뭔가를 하고 있는 거, 이게 바로 도지, 도인 거죠. 어. 그래서 우리가 아, 나무 작업이 단순한 일이기보다는 이런 식으로 우리가 살아온 시간이 있기 때문에 생활의 도를 이런 데서 같이 자연 속에서 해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자연의 그 일부가 되고 자연 속에, 자연 속에서 함께 가는 것은 이런 생활을 늘 하기 때문에 이런 것이, 이런 것이 그 하나하나 쌓여서 사람을 또 만들어 가는 거죠. 나무도 만들지만 우리 사람도 이런 자연 속에서 인성을 쌓아간다 하는 얘기를 이런 작업을 통해서 좀 배울 수가 좀 있습니다.